요즘 사람들이 왜 적성이란 말을 많이 할까요? 적성. 대체 적성이 뭘까요? 몇 년 동안 대학 가서 내가 원하는 과에 들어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실제 10명 중 3명만 전공과 직업이 일치하다고 해요. 내 적성에 맞지 않아 퇴사한 사람의 비율은 20대 19.7%, 30대 24.4%씩이나 된다고 합니다. 고용노동부, 한국고용정보원이 조사한 워크넷 자료를 보면요, 성인구직자 진로 문제의 키워드를 분석했을 때 적성이란 단어를 제일 많이 검색해 본 걸로 확인되고 있어요. 유명 스타 강사는 적성이란 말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왜 얘네들이 이것밖에 못하지? 라는 느낌이 들 때 그걸 사람들이 적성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적성에 맞는 직업을 선택해야 자유가 따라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은 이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적성을 그렇게나 찾기 위해서 적성 검사를 따로 하거나 많은 정보를 얻으러 다니죠. 하지만 보이는 것과 직접 경험한다는 것은 말로는 다 표현하지 못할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직업 학교나 학원에서 배우는 것들은 현실적인 얘기를 담고 있지 않아요. 언제나 장밋빛 전망과 달콤한 말로 내 판단을 흐리게 만들죠. 저희는 그래서 원데이워크라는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사람들이 내 적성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프로젝트입니다. 소비자가 실제 그 직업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가에게 찾아가 경험을 쌓아보는 거죠. 업종마다 크게 다를 수 있겠지만 내가 생생한 현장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피부에 와닿는 현장 체험 같은 거나 실습장 같은 곳에서 장비나 도구를 체험해보는 것, 또는 멘토를 따라다니면서 하루 종일 옆에서 관찰하는 체험 등을 생각하고 있어요. 이런 체험이 왜 중요하냐면 학교나 학원에서는 절대로 이 감정을 느낄 수 없다는 거죠. 나라면 이렇게 운영할 것 같은데, 와, 정말 이 정도까지였나? 뭐 이런 감정들 있잖아요. 아, 나 정말 이 정도면 못할 것 같은데? 아니면 내가 직접 장비를 사용해봄으로써 나는 이런 장비들보다는 다른 장비가 더 좋겠는데, 뭐 이런 걸 어디서 느껴보겠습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전문가의 경험을 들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뭐 노하우까지는 아니더라도 운영해보니 실제로 이런 부분들이 있더라 하는 것들이요. 예를 들면 돼지 농장을 하고 싶어요. 근데 돼지를 키울 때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먹이 주는 거? 똥 치우는 거? 아니요. 돼지 무게 재는 게 그렇게 힘들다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재야 된다고 들었는데 뭐 지금은 카메라로 측정을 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은 정말 경험해보지 않으면 절대 모르는 거 아니겠어요? 원데이 클래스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이런 걸로 대체할 수 있지 않냐고요? 취미 삼아 한번 해보는 것하고 내가 정말 이 직업을 가져야겠다고 마음먹으러 가는 체험과 어떻게 같을 수 있겠어요? 질문부터 다를 텐데요. 전 이 프로젝트가 전문가와 소비자 둘 다 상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는요, 나에게 부수입을 안겨다 줄 수 있고 자연스럽게 업체 홍보가 되겠죠. 체험이란 상품으로 교육을 연계하거나 뭐 후배 양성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소비자는요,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나를 알아갈 수 있고 적성에 맞지 않아 퇴사하는 아까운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겠죠. 새로운 시장, 선순환의 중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댓글에 저희 사이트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메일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빠르게 답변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